혹시 건강검진 결과지에 적힌 콜레스테롤 수치 때문에 깜짝 놀라신 적 있습니까? 이것 때문에 심장병에 걸린다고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들으셨죠? 잠깐! 우리는 콜레스테롤에 대해 아주 치명적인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을 유지하는 필수 요소일 뿐 아니라 오히려 이것이 부족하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콜레스테롤의 진짜 비밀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콜레스테롤 수치 관리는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부르는 주범이 되죠. 잠시 후 당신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오해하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와 함께 나쁜 콜레스테롤을 청소하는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과 담즙산을 만드는 데 반드시 필요한 생명유지 성분입니다. 특히 우리는 콜레스테롤이 기름진 음식을 먹어서 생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몸에서 필요한 양의 약 80%는 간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콜레스테롤이 정말 나쁜 물질이라면 왜 우리 몸은 매일 이것을 생산할까요? 문제는 양이 아니라 운반 방식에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을 운반하는 두 가지 핵심 단백질, 바로 LDL과 HDL입니다. LDL은 간에서 만들어진 콜레스테롤을 혈관을 통해 세포로 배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LDL이 너무 많거나 산화되어 손상되면 혈관벽에 침착되어 염증을 일으키고 결국 혈관을 좁아지게 만들죠. 그래서 우리는 LDL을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릅니다. 반면 HDL은 세포나 혈관벽에 남은 과도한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되돌려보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HDL 수치가 높을수록 심혈관 질환 위험이 낮아지기에 HDL은 좋은 콜레스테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LDL은 낮추고 HDL은 높여야겠죠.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첫째, 식이 콜레스테롤 자체보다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LDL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가공식품과 붉은 고기를 줄이세요. 둘째, HDL을 높이는 최고의 방법은 운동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HDL 수치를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보상 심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메가3 지방산처럼 불포화 지방을 섭취해 혈관 청소 효율을 높여주세요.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의 적이 아닙니다. 단지 관리되어야 할 필수 영양소일 뿐이죠. 오늘부터 LDL은 낮추고 HDL은 높이는 현명한 식습관과 운동으로 건강한 심장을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관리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소중한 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세요.